어려움 잘 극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대응책을 다 이렇게 준비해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 대응하겠습니다.
이 위기는 잘 극복을 하면 대한민국 철강업계가 한 단계 더 성장하고 도약하는.
포스코와 현대제철, 세아제강 등 국내 대표 철강업계 수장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만들겠다. 철강업계가 올해를 맞아 다지는 각오입니다. 중국산 저가 물량 공세부터 트럼프 행정부 2기 출범에 따른 불확실성, 여기에 저탄소 철강 전환 방안까지 올해도 철강업계에 쉽지 않은 도전 과제가 예고된 상황에서 철강업계는 합심으로 위기를 극복하자며 결의를 다졌습니다.
아마 중국도 계속 우리나라에 밀어내기를 할 거고 이런 여러 가지 어려움. 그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제 내년부터는 26년에 이제 CBAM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탄소 국경세 문제가 올해는 굉장히 이제 현실적으로 분출되는 해가 될 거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다른 모든 것보다 철강업계가 합심하는 겁니다. 그 합심하는 게 올해 우리들한테 가장 중요한 과제다.
철강업계의 노력만으로는 쉽지 않은 상황. 정부도 국내 철강 기업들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팔을 걷고 나섰습니다.
정부도 고부가 철강 개발에 약 1,000억 원, 저탄소 생산에 약 2천억 원 등 신시장 선점을 위한 R&D를 적극 추진해오고 있으며 철강산업 탄소 배출을 90%까지 감축할 수 있는 수소 환원 제철 기술개발 예타를 상반기에 마무리하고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실증 사업에 착수하겠습니다.
정부와 업계는 글로벌 공급 과잉을 극복해온 지난 경험을 바탕으로 앞으로의 10년을 준비해야 한다며 재도약의 의지를 다졌습니다. 팍스경제TV 임혜정입니다.